아버지, 그때 이 동네에서 동네에서 미군이 어떤 여자를 죽였어요?
어?
살해했어?
미국에?
미군이.
그 보청기 없어, 보청기?
이 아버지 보청기 없니?
보청기 끼고 다니시던데.
미군이 여자를 때려서 죽였어요?
여자?
응. 매 맞아 죽은 여자가 있냐고, 우리 옆집에.
그게 옆에 옆인가 그 전에 앞집이지.
응. 네네네.
그렇게 껌대가.
껌대가? 그 양색실 때려서 죽였어?
그 사람은 목을 매서 끌어 죽인 거야.
어,
목을 매가 끌어 당겼구나.
이 저 문 창 있잖아.
어, 어, 어.
창으로 끌어. 19세 정도밖에 안 됐다.
그 여자가?
아.
밤새도록 그 우는 소리 들었고 그다음에 그 다음 날 아침에 이렇게 죽었다고 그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.
아마 미군이 죽였나 봐.
맞아서.
예,
그 전에 봉일천 삼화병원이라고 있었어.
이상하게 아프면은.
예, 삼화병원이요.
그 병원이 와가지고 능간내대로 집 하나 있어요.
네.
집 하나 있다, 집. 그거 조금 지나가면 이 저 갈나무 큰 게 있어. 그 밑에서 해배.
맞았어. 옛날에 그 해배했다는 소리 나도 기억이 나.
그때만 해도 여자들이 이 저기들이 많았었어, 양식기들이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생혈을 그냥 진짜 꽃생혈 해서 여자들이 다 미국 갔다고.
그 양공주 살해 사건. 미군을 위한 그 위안부 종사자 한 분이 돌아가셔서 그때 그 큰 데모가 크게 일어났죠. 여자들이 하얀 옷을 입고 그 시체가 미군 부대 앞에 들락날락했지, 하얀 옷을 입고. 그러다가 이제 미군 헌병이 나와가지고 그 양색 씨를 딱 그러니까 양색 씨가 하이힐, 힐을 삐죽한 걸 미국 사람 머리를 찔렀어요. 때려버렸다고.
저 정문 앞에다가 갖다 상여를 정문에다 해놓고 데모해서 했어.
못 들어가게 하니까.
상여 가지고 이제 들어가려니까 못 들어가게 거기다 내려놓고 데모들을 했어요.
거기 헌병들이 그때는 엄청 강하게 섰었잖아.
양생들이.
어.
상제 옷을 입고 흰 옷도를 다 입고 그리고 꽃장에서 미국 사단 앞에 거기다 갖다 상여 내려놓고 데모했어. 나 그것까지도 알아.